우리가 쓰는 신용카드 크기는 전 세계 어디서나 거의 같다. 이건 편의 때문이 아니라 천구백오십 년대 미국에서 시작된 하나의 사고 사건 때문에 굳어진 규격이다. 천구백오십 년 뉴욕의 사업가 프랭크 맥나마라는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지갑을 두고 온 걸 깨닫는다. 이 사건을 계기로 그는 다이너스 클럽 카드를 만들었고 이것이 세계 최초의 신용카드가 됐다. 문제는 크기였다. 카드가 너무 크면 지갑에 안 들어가고 너무 작으면 잃어버리기 쉬웠다. 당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들고 다니던 기준이 바로 지폐와 명함이었다. 그래서 카드 크기는 자연스럽게 지갑 속 지폐 칸에 들어가는 크기로 맞춰졌다. 이후 천구백육십 년대 아이비엠과 아메리칸 익스프레스, 비자가 카드에 마그네틱 스트라이프를 도입하면서 문제가 생긴다. 기계가 읽으려면 전 세계 카드가 완전히 동일한 크기여야 했던 것이다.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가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칠천팔백십이라는 규격을 만든다. 가로 팔십오 점 육영, 세로 오십삼 점 구팔, 두께 영 점 칠육. 지금 우리가 쓰는 신용카드, 체크카드, 교통카드, 심지어 출입증까지 이 규격을 그대로 따른다. 결국 신용카드 크기는 기술이 아니라 지갑, 기계, 국제표준이 함께 만든 결과다. 물론 몰라도 되기는 해.